루비의 어유진입니다. 오늘은 거치대를 만들 건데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거는 이 거치대입니다. 네, 높이를 위해서 이 하트 상자도 깔아놨어요. 이게 잘 빼지거든요. 네. 이게 잘 떨어져요. 잠깐만요. 우선 쓰러질 수도 있으니까 하나를 더 해놓을게요. 박스 하나를 막 거치대 없이 해놓을게요. 쓰러질 수도 있으니까. 네, 이게 더 잘 보이겠죠? 저는 빨강색으로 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자신이 안 접는 색이 보이게, 안 원하는 색이 보이게 이렇게 접어주시고 펼쳐서 이렇게 여기 안 원하는 색이 보이게 대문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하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이렇게 하시고 이거를 이렇게 반절로 접어주세요. 접어주시고 위로 한번 이렇게 접으시고 아래로 한번 이렇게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위로 한번, 위로 한번, 아래로 한번. 이렇게 보시면은 저쪽에서는 여기가 자국이 이렇게 V자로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왼쪽을 삼각형, 왼쪽에 자국난 삼각형을 안으로 이렇게 놔주시고요. 여기에서 보면 여기 왼쪽인 삼각형을 안으로 이렇게 넣어주세요. 안으로 이렇게 넣어주시고 여기를 우선 벌리고요. 이렇게 네, 가로를 접어서 이렇게 접어서 이걸 이 접혀진 부분을 안으로 넣어주세요. 그러면 이 모양이 될 거예요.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안으로 넣어주세요. 그럼 이렇게 거치대가 완성이 돼요. 이렇게. 엄마야. 잠깐만요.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지금까지 루비였습니다.